Oh, please meet me tonight in the moonlight. It's a story that's never been told. Look out, boy. Arms of my poor darling, and there I'd be willing to die. Robert, Robert, Robert.
버버리 워터.
버번 and water 한 잔 더 갑니다.
좋아. 내 인생에서 딱 한 가지 변하지 않는 게 있어. 모든 게 다 유동적인데, 빌어먹을 우주 전체가 다 유동적인데 한 가지 변하지 않는 게 있지. 누가 묻거든 전 재산을 내라. 저 늙은 해롤드는 말이야, 분명히 버번 and water를 주문할 거라고.
알아두겠습니다, 보스. 아, 전 모든 부위 다 잘 받는 것 같아요, 보스. 와, 거울 속에 이 녀석 진짜 멋지다. 이 녀석 멋져. 너도. <laughs> 그만할까요, 보스? 죄송해요, 보스.
아,
<clears throat> 보스, 저 요즘 이 녀석들한테 완전 푹 빠졌어요. 그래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이 며칠만 더 보스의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카드를 가지고 있어도 괜찮으시겠습니까?
마음대로 해.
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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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스! 감사합니다, 보스! 요 작은 녀석이 제 인생을 완전 확 바꿔놨어요. 아, 제가 보니츠 백화점 쇼윈도에서 진짜 잘 빠진 네이비 블루 수트를 봤거든요. 아, 물론 저는 베이지 수트에 이 아강 그리고 스포츠 재킷 몇 벌이랑 또 바지들도 가지고 있지만 보스, 일주일은 칠 일이나 되잖아요. 아, 존나 칠 일이나 되잖아요.
존나 칠 일째 되는 날은 쉬잖아.
아, 그 쉬는 날에는 원래 피에르 가르댕 수트를 입고 쉬는 겁니다, 보스.
고마워, 트립. 시카고 트립을.
아, 시가 한 대 태우시겠습니까?
좋지.
저도 한 대.
물론이야. 난 시카고가 너무 그리워.
보스?
아, 만약에 그 시카고 새끼 중에 한 명이 당신한테 총을 겨눈다! 전 그러면 그 총알과 당신 사이에 제 몸을 던질 거예요. 탕! 아! 아야. 보스, 저 먼저 떠납니다.
<laughs> 날 위해서 그렇게 하겠다고. 네 자신을 희생하겠다고.
물론이죠. 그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요.
대단한데.
그러니까요. 어때요, 보스? 조금만 더 중요한 임무를 주시는 게. 저 진짜 가시방석이 따로 없어요. 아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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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가. 아, 보스, 제 엉덩이에 가시 좀 빼주시겠습니까? <laughs> 제발요, 보스. 저 진짜 이렇게 새로운 작업복도 쫙 다 장만해 놨잖아요.
근데 그게 그렇게 간단치가 않아.
뭐가 문제인데요?
감정 조절.
감정 조절이 왜요?
넌 여전히 통제 불가야.
씨발, 누가 그래!
엄마 없는 작은 신문팔의 아이들이 추위 속에서 소리를 질러. 호해요, 호해! 사건의 전모를 알려드려요. 시외곽에서 도심까지 전쟁하듯 그 작은 빌어먹을 고아들이 결사적으로 싸워 한 블록 한 블록 더 좋은 길목을 차지하기 위해 전쟁을 해. 그게 자유경쟁 시스템이야. 자본주의라고. 우린 매주 일요일 아침 앵벌이들 합창을 시청하곤 했어. 그러던 어느 날 일월에 아주 추운 날이었지. 사흘에는 찬바람이 불어왔어. 우린 시카고 트리뷴으로 가슴과 등을 덮었어. 아, 그건 신문팔이 아이들이 추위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아주 오래된 비법이야.
저는 필라델피아 북부를 벗어난 적이 없거든요.
벗어날 수 있을 거야. 근데 너 로퍼 갖고 뭐 하고 있는 거니?
저 이거 안 들어가요. 이거 안 맞나 봐요.
그래. 이걸 한번 써보지 그래.
그게 뭐예요?
구두 주걱. 봐봐. 자, 발을 신발에 넣고, 응? 누르고 빼고.
어? 아!
아, 너도 한번 해봐. 아, 뭐 그건 안 해도 돼.
발을 신발에 넣고.
쓰고 빼고.
와!
아, 아유 좋다.
들어갔다.
너, 너.
발을 신발에 넣고.
누르고. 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 이리 와봐. 격려를 해줄게.
전 격려가 필요 없어요, 해롤드. 그냥 임무만 주시면 돼요.
생각해보지.
뚱 따당 땅 뚜구두구 두구두구 챙! 짜잔! 헬멘 마요네즈 extra heavy size야. 네가 이 맛에 푹 빠져 있다는 걸 이 형님은 잊지 않았어.
근데 나 그거 더 이상 내 입맛이 아니야, 형.
무슨 소리야?
나 헬멧 마요네즈 질려버렸다고.
에이, 무슨 소리야?
다른 음식들로 입맛이 바뀌었어.
무슨 다른 음식?
콘비프랑 양배추볶음 해롤드 선생님이 만들어주는 식으로 아주 두툼하고 진하고 걸쭉하고 브라운 머스타드에 한 조각 묻힌 거. 한 조각 잘라드릴까요? 왜요? 전 한 조각 잘라 먹을 건데요. 생각 바뀌면 말해주세요. <laughs>
어, 그래. 뭐 좀 줄까?
커피!
그래, 큰 조각으로.
네.
브라운 머스타드와 함께.